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뭔 일 있어요? 야, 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후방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날려볼? 말씀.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준비
구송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승 준비됐나요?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발합니다. 뭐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근질근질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뭘 날려? 잘 못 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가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뭘 날려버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야, 양.
뭘 날려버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시키면 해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아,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혼자서 버겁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한바탕 한바탕 쓸어볼까?
연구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혼자서 버겁습니다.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확실하시.
후방 지원 대기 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한바탕 쓸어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작전 개시.
한바탕 쓸어볼까?
유령 작전 개시.
혼자서 버겁습니다.
나머지
혼자서 버겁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작전 개시.
연료 채웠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확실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지상의 공격입니다. 다 좋습니다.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쓸어볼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연료 채웠습니다.
위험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준비 끝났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단독
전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쓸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말씀하십니까? 작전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개시.
혼자서 버겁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단독
장난 아닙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작전 개시.
전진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부속 건물 완성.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말씀하십시오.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한바탕 쓸어볼까? 혼자서 버겁습니다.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쓸어볼까?
작전 개시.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유령
한바탕 쓸어볼까?
장난 아닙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혼자서 버겁습니다. 과감하게.
장난 아닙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장난 아닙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유령 작전 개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혼자서 버겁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갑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가자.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라자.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유리한 작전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위험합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맞습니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떻?
전장으로 보내지. 저 위에 태어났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쓸어볼까?
야, 야근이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쓸어볼까? 혼자서 버겁습니다. 혼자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